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네요, 여러분. 네, 좋습니다. 혹시 죄송한데 제 목소리 조금 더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인이어에 조금만 더 많이 올려주시면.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우세요? 네, 그래 보여요, 여러분. 제가 여기 대천, 맞네, 여기 보령. 여튼 여기를 좀 왔었어요. 네, 예전에 작년에도 그룹 활동하면서 여기 또 보령 이렇게 머드 축제 왔었는데 오늘 또 22회, 예, 또 제가 또 오늘 한 번 더 오게 되어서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네, 아직 남은 곡들이 아직 재밌는 곡들 많이 남아 있으니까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방금 들려드린 곡은 이제 제가 솔로로 데뷔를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라는 곡으로 데뷔를 했는데요. 예, 임창정 선배님께서 그 곡을 써주셔가지고 열심히 부르고 있습니다. 참 이렇게 파도 소리 들으면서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소통할 수 있어서 굉장히 기분 좋고요. 다음 곡으로는 이제 그 드라마 보좌관이라는 그 드라마가 있는데 어떻게 시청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그 OST에 제가 블랙 스카이라는 곡을 또 불렀는데 그 노래를 불러드릴까 합니다. 네, 다음 곡 블랙 스카이 들려드리겠습니다. 와, 이게 바람 맞으면서 노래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 와, 진짜로 노래할 때마다 바람이 코로 막 들어오니까 숨이 막혀. 아, 여튼 좋네요. 어떻게 그 발에 물 담고 계신데 시원하세요? 아, 여기 말고 저기. 시원하세요? 네, 좋으시겠어요. <laughs> 네, 좋습니다. 어떻게 그 이쯤에서 소리를 또 한번 또 안 들어볼 수가 없죠. 그죠? 오케이. 저 왼쪽에 굉장히 많은 분들 계시네요. 이쪽에 굉장히 많은 분들 계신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오케이. 소리 질러! 오케이, 한 번 더 크게 질러! 와우, 귀 아파요, 귀 아파. 아, 네, 좋아요. 좋습니다. 분위기 굉장히 좋고 오늘 22회 보령 머드 축제. 근데 저는 사실 머드 축제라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서 내가 딱 오면은 뭔가 그 머드를 온몸에 이렇게 다 바르고 계실 줄 알았는데 전혀 그냥 깨끗하시네요, 여러분들. 아, 그렇습니다. 어떻게 이제 뒤에 계신 분들도 소리 질러!
오케이, 앞에 계시면 서운하니까 소리 질러. 네, 반응 좋습니다. 아, 오늘 참 저도 좋은 추억 안고 가는 것 같은데요. 다음 곡은 이제 뭔가 이렇게 잔잔하게 여러분들께 음악을 들려드렸으니까 이제는 뭔가 조금 신나는 댄스곡이 하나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또 흥에 또 좋아하시지 않을까. 잠시 준비를 얼른 빠르게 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여러분, 마지막 곡이었고요. 여러분 먼저 아쉬워하시는 것 같은데. 오케이. 그러면은 오케이, 알겠습니다. 또 제 수록곡 중에서 또 신나는 곡이 하나 있어요. 또 디자이너라는 곡이 있는데 그 노래 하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까지 즐겨주세요!